하늘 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통독학 입니다 오늘은 4월 3일 주일이고요 제가 오늘 말씀은 열로왕기상 890 이렇게 세장있습니다 저희도 예배 드리고 와서 또 저녁 식사도 하고 복되고 은혜 가득한 하루를 또잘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 저녁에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함께 또 말씀 을 읽기 전에 같이 기도 드리고 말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또 열왕기상 8, 9, 10장 읽습니다. 하나님 오늘 읽을 말씀 가운데 언약계를 이제 성전에 옮기고 다윗의 연설과 기도와 또 축복이 있고 또 성전 아버지 봉헌식까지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시 솔로몬을 또 부르시고 또 시바 여왕이 찾아오고 도 솔로몬의 그 재산과 지혜에 관련된 말씀 오늘 저희가 이세장 가운데 읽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말씀 읽을 때마다 저희들에게 필요한 지혜를 더해주시고 무엇보다 믿음에 위 든든히 서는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더해주옵소서. 오늘 복된 주일 저희가 정말 예배 또 은혜 안에 잘 드리고 오고 또 오늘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아름다운 주의 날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지낼 수 있게 하시고 또 이렇게 말씀 읽을 수 있는 건강과 또 여건과 모든 형편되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그럼 같이 열한기상 8장 읽겠습니다. 언약계를 성전으로 옮기는 말씀부터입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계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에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 월곧 일곱째 달 절기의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이름에 제사장들이 괴를 매니라 여호와의 괴와 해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에 오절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괴 앞에 있어 양과 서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계를 자기의 처소에 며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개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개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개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십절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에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솔로몬의 연설입니다. 12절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니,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저소로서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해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해중이 서 있더라. 15절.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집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내 몸에서 낳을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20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괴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의 기도 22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해중과 마주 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 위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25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27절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 오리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30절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31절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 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33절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35절 만일 그들이 죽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죽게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켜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37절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깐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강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 없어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미니이다. 40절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41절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44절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45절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 보옵소서 46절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죽게 범죄함으로 죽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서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죽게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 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죽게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 보시오며 50절 주께 범잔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 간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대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솔로몬의 축복 54절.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 일어나. 55절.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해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 지로다. 그가 하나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윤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관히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60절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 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성전 봉헌식입니다. 62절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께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하목제에 희생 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2만 2천 마리요 왕이 12만 마리라. 이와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 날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뜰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노재단이 자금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65절 그때에 솔로몬이 7일과 7일 도합 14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절기로 지켰는데 하마더기에서부터 애굽강까지온 이스라엘의 큰 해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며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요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 하였더라. 아멘 이제 9장입니다. 11기상 8장은 좀 길었습니다. 66절까지 썼어요. 이제 9장 읽겠습니다. 여요와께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십니다. 1 1기상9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엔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요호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와 내가 내 앞에서 간관발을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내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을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윤례를 지키는 오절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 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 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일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과 히람의 거래, 10절. 솔로몬이 두집곳 여와의 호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잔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갑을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의 나머지 업적 15절. 솔로몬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묻기 도와 개세를 건축하려 하였습니다 전에 애구방 바로가 올라와서 개세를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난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다니 솔로몬이 개세와 아래 벳호른을 건축하고 또 발락과 그 땅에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20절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햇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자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되었음이었더라. 23절 솔로몬에게 일을 감독하는 우두머리 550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24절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25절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26절 솔로몬 왕이 에돔땅 홍해물 가루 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 개벨에서 배들을 지은 지라. 히람이 자기 종곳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이제 10장입니다. 11기 상 10장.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스바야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이 많고 향품과 심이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오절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들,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 하도다. 복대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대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1 0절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11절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솔로몬의 재산과 지혜 14절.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666 달란트요. 15절. 그 외에 또 상인들과 무역하는 객상과 아라비아의 모든 왕들과 나라의 고관들에게서도 가져온지라. 솔로몬 왕이 쳐서 느린 금으로 큰 방패 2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6 0 0세겔이며또 쳐서 느린 금으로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으니 매 방패에 든 금이 3만에라 왕이 이것들을 레바논 나무 궁에 두었더라 왕이 또 상하로 큰 보자를 만들고 정금으로 입혔으니 그 보자에는 여섯 층개가 있고 보자 뒤에 둥근 머리가 있고 앉는 자리 양쪽에는 팔걸이가 있고 팔걸이 곁에는 사자가 하나씩 서 있으며 20절 또 열두 사자가 있어 그 여섯 층계 좌우편에 서 있으니 어느 나라에도 이같이 만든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정금이라 은기물이 없으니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기히 여기지 아니함은 왕이 바다에 서 다시스 배들을 두어 히람의 배와 함께 있게 하고 그 다시스 배로 3년에 한 번씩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왔음이더라 23절 솔로몬왕의 재산과 지혜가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큰지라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 보기를 원하며 25절 그들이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가복과 향품과 말과 노세라 해마다 그리 하였더라. 26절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해 병거가 천사백대여 마병이 만이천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값 주고 산 것이며 29절입니다. 애굽에서 들여온 병관은한 대에 은600 세겔이요 말은 한필의150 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의 모든 왕과 아람 왕들에게 그것들을 대팔기도 하였더라 아멘. 네, 와 오늘 또 저희 10장까지 잘 읽었습니다. 주일 저녁에 또 오늘 은혜 안에 잘 보내고 오늘 또 정한 불량 말씀을 같이 읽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말씀 읽는 사이에 바깥에도 정말 많이 이제 깜깜해졌네요. 우리들 마음속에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의 빛으로 항상 또 은혜 가득하고요, 더욱더 빛 가운데 하는 저희들 주의 사랑 안에 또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내일은 저희가 내장 읽겠습니다. 내일 월요일에 또 말씀 읽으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어 샬롬.